The Safety Dance. The Safety Dance는 디스코가 사라지고 뉴 웨이브 음악이 부상할 때 클럽에서 댄서들이 포고 댄스를 하는 것을 막는 경비원들에 대한 저항을 의미합니다. 마이애미의 범죄율. 1980년대 마이애미의 범죄율이 너무 높아 데이드 카운티 검시소는 시체 오버플로우를 처리하기 위해 버거킹에서 냉장 트레일러를 임대했습니다. 도로시 수색작전. 해군 수사국은 도로시라는 이름의 여성을 찾기 위해 시카고 지역에서 대규모 수색을 했습니다. 이들은 동성애 남성들이 도로시의 친구들이라 불리는 것을 듣고 그녀가 군 동성애자 집단의 중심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매일 샴푸 사용. 미국에서 매일 샴푸를 사용하는 관행은 1970년대와 1980년대에야 일반화되었습니다. 첫 1집이 하드 드라이브. 1980년에 첫 1집이 하드 드라이브는 4만 달러에 판매되었고 무게는 500파운드가 넘었습니다. 홈테이핑 논란. 피라트 베이의 로고는 1980년대 Home Taping is Killing Music 로고를 특징으로 하며 이는 빈 테이프에 음악을 녹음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신코데 마요. 신코데 마요는 미국에서 멕시코보다 더 큰 축제로 1980년대에 맥주 제조업체들이 마케팅 기회로 삼으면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두라셀과 에너자이저. 미국 밖에 두라셀은 두라셀 토끼 광고를 방영하지만 미국에서는 에너자이저만 토끼 광고를 사용합니다. 이는 두라셀이 1980년에 상표를 갱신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파블로 에스코바르. 1980년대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메델린 카르텔은 현금을 보관하기 위해 매달 2,500달러를 고무줄에 사용했습니다. 올림픽 100m 결승. 1980년 이후로 백인 남성이 올림픽 100m 결승에 출전한 적이 없습니다. 위어드 알. 위어드 알은 1980년대 후반의 한 맥주 회사의 광고를 위해 500만 달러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많은 팬들이 젊고 영향받기 쉬운 사람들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도미노 피자의 노이드. 1980년대 도미노 피자는 노이드라는 캠페인을 진행했으나 1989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케네스 노이드가 피자 직원들을 인질로 잡은 사건으로 종료되었습니다. 프리웨이링 로스. 1980년대 로스앤젤레스의 코카인 왕국인 프리웨이링 로스는 주당 200만에서 300만 달러를 벌었으며 그의 코카인 공급자는 CIA였습니다. 어린이 프로그램의 광고. 1980년대 어린이 프로그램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이 광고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라는 문구는 FCC에 의해 의무화되어 어린이들이 TV 프로그램과 광고를 구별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라이언 화이트 사건. 1980년대 HIV AIDS 대변인인 라이언 화이트는 감염된 혈액 수혈로 HIV에 감염되어 중학교에서 퇴학당했습니다. 117명의 부모와 10명의 교사가 그를 반대하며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글래스고 아이스크림 전쟁. 1980년대 글래스고에서는 아이스크림 트럭 운전사들이 마약을 팔고 서로 총격을 주고받으며 방화를 저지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뉴욕시의 거리갱. 1980년대 뉴욕시는 디셉티콘이라는 거리갱에 의해 테러를 당했습니다. 이들은 메가트론, 사운드웨이브 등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으며 브루클린을 사이버트론이라 불렀습니다. 스웨덴 해군의 수중 음향. 1980년대 스웨덴 해군은 적의 러시아 잠수함으로 의심되는 수중 소리를 감지했습니다. 나중에 이 소음이 물고기의 방귀에서 발생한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미국의 도 daycare 공황. 1980년대 후반 미국에서는 여러 어린이집 제공자가 의식적인 악마 숭배 성적 학대 혐의를 받으며 대규모 도덕적 공황이 일어났습니다. AIDS의 시작. 과학자들은 AIDS의 시작을 1908년으로 추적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1980년대에야 이 질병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미니텔 단말기. 1980년대 WWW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프랑스의 2,500만 명이 미니텔 단말기를 사용하여 은행 거래, 날씨 확인, 채팅 등을 했습니다. 에디 머피의 택시 경험. 1980년대 초 에디 머피가 SNL에 출연할 때 다른 출연자들은 종종 그를 위해 택시를 잡으러 내려가야 했습니다. 수잔 비 앤서니 달러. 1980년대 수잔 비 앤서니 달러는 인기가 없어 미국 주폐국은 5억 달러 상당의 동전을 보관해야 했습니다. 청소년 자살보도. 1980년대 청소년 자살 사건 이후 미디어는 CDC의 지침에 따라 이러한 사망 사건을 선정적으로 보도하는 것을 피했습니다. 케이블 TV 광고. 케이블 TV는 1980년대 초반까지 광고가 없었습니다. 이 시기부터 광고가 도입되면서 케이블 방송의 수익 모델이 크게 변화했습니다.